2024년 8월 3일 말씀 한 스푼 시작합니다. 오늘의 제목은 나오미처럼입니다. 말씀은 룻기 1장 6절에서 8절까지입니다. 그 여인이 모압 지방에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 함을 듣고 이에 두 며느리와 함께 일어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오려 하여 있던 곳에서 나오고 두 며느리도 그와 함께 하여 유다 땅으로 돌아오려고 길을 가다가 나오미가 두 며느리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너희 어머니의 집으로 돌아가라. 너희가 죽은 자들과 나를 선대한 것 같이 여호와께서 너희를 선대하시기를 원하며. 아멘. 묵상 읽겠습니다. 만약 우리의 가정이 나오미와 같은 상황에 처했다면 우리는 어떤 반응을 했을까요? 많은 이들은 내가 당신을 어떻게 섬겼는데 이게 당신을 섬긴 결과입니까? 라고 하나님을 향해 울부짖으며 원망했을 것입니다. 또 어떤 이들은 며느리가 잘못 들어와서 이런 엄청난 일을 겪게 되었노라고 며느리를 탓했을 것입니다. 불평이 극에 달합니다. 이렇게 불평하는 순간 사단이 틈을 타서 우리에게 들어옵니다. 결국 사단의 피가 우리 가운데 흐르게 되고 우리는 사단에게 점령당하여 헤어나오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나 본문의 나오미는 절망과 낙심을 하나님 앞에서 처리했습니다. 며느리들이 자신과 죽은 아들들에게 은혜를 베풀었으니 하나님께서도 그들에게 은혜 베푸시기를 축복해 주었습니다. 어려운 환경 가운데 갈등이 일어날 때 사단이 우리에게 침투하지 못하도록 하는 방법은 바로 나오미처럼 하는 것입니다. 좋은 점만을 바라보고 은혜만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때 우리에게는 사단의 피가 흐르지 않고 예수의 생명의 피가 흐르게 됩니다. 내 안에 예수의 생명의 피가 흐를 때 나를 통해 예수가 드러나고 예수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진정으로 잘 되는 가정, 잘 되는 교회와 사회는 부모 세대가 나오미처럼 자녀 세대의 장점만을 바라보며 그것만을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갚아주시기를 축복합니다. 부모 세대가 자녀 세대를 축복하지 않으면 둘 사이에는 휘장이 가로막고 있는 것입니다. 이 휘장을 걷어내지 않으면 우리의 가정은, 교회는, 사회는 소망이 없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저를 비롯하여 우리 공동체가 모두 나오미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